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해산할 때에 여자는 근심에 쌓인다. 진통의 시간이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 하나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으로 그 고통을 잊어버린다. 이처럼 너희도 지금은 근심에 쌓여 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본당 신부로 있다 보면 참 많은 교우분들을 뵙게 됩니다. 또 고해성사나 면담, 단체 활동들을 통해서 교우분들이 사시는 이야기도 정말 많이 듣게 됩니다. 교우분들의 삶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기쁘고 즐거울 때도 있지만 반대로 슬프고 안타까울 때도 있습니다. 아픈 몸 때문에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 분들도 계셨고 가정폭력이나 가족 간의 불화로 인해서 정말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또 예기치 못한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서 큰 충격과 깊은 좌절에 빠져 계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교우분들의 이런 어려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자책을 하곤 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세요 라는 말밖에는 할 수 없는 저의 무능력함이 싫었습니다. 고통 중에 있는 교우에게 해결책을 제시하고 싶어도 그럴 능력이 없는 저라는 사람, 그저 묵묵하게 교우 여러분의 어려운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저라는 사람이 정말 싫었습니다. 이런 자책에 빠져서 마음이 괴로울 때 저는 성전에 앉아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제가 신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고 예수님께 물었었습니다. 그때 제가 받은 응답은 내가 너를 뽑아 세웠다 였습니다.
정말 당연한 말씀이지만 제가 쉽게 잊고 지내는 말씀이었습니다. 또한 자주 잊고 지내왔기에 다시 되새기는 순간 정말 큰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 없이 저는 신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분의 선택과 이끄심 없이는 저는 신부로 살아가는 보람도 행복도 느낄 수 없습니다. 그분의 능력 없이 저는 그 어떠한 성무 활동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제가 주제넘게 저 혼자만의 힘으로 교우분들에게 다가가려고 하니 그 끝에 오는 자책은 당연한 결과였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질병으로 괴로워하고 있는 교우분들, 절망적이고 어려운 상황이나 예기치 못한 사고로 인해서 신음하고 있는 교우분들, 그 밖에 삶의 무게에 짓눌려서 지쳐 계신 교우분들, 여러분을 향해 선포되고 있는 예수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도 지금은 근심에 쌓여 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제가 교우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예수님뿐입니다. 제가 예수님으로부터 위로와 희망을 얻었듯이 교우분들도 부디 예수님으로부터 위로와 희망을 얻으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삶에서 겪는 여러 고통들과 시련들에 굴복하지 않고 예수님께 의탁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방금 제가 소개해드린 복음처럼 그분께서 우리에게 기쁨으로 다가와 주실 겁니다. 그 기쁨이 언제 또 어떤 형태로 다가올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주님의 소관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가장 알맞은 때에 가장 알맞은 기쁨의 형태로 다가와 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희망을 잃지 말고 힘을 내십시오. 전도 여행 중에 정말 많은 생명의 위협과 고초를 겪었던 바오로 사도가 코린토에서 받은 주님의 메시지를 소개해드리는 것으로 오늘 강론 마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잠자코 있지 말고 계속 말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어 해치지 못할 것이다.
주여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엎드려 절하나이다. 눈으로 보아 알 수 없는 나의 하느님 두 가지.
주의 빵을 서로 나누세. 사랑으로 모두 하나 되는 주의 빵을 나누세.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